바람직한 경제활동. 오늘은 기업의 바람직한 경제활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를 하면서 여러분은 기업은 어떻게 이윤을 얻는 것이 바람직할까요? 하는 질문에 대한 답을 할 수 있기 바랍니다. 뉴스를 보고 질문의 답을 생각해 봅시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경제뉴스 이기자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소식은 달콤맛이 나는 음료수 가격에 대한 것입니다. 아래 그래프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지난 몇 년 동안 재료값은 계속 내렸는데 음료수 값은 계속 올랐습니다. 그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취재 결과 달콤맛이 나는 음료수 생산 기업은 모두 세 곳인데 이들 기업들이 가격을 올리기로 서로 약속을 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기업들의 행동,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경제뉴스 이기자였습니다.
뉴스를 살펴보고 다음 물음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기업들이 가격을 올리기로 약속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한 기업만 가격을 올리면 가격이 오르지 않은 기업의 음료수가 싸니까 그 음료수만 팔리겠죠? 그래서 가격을 올리고 싶어도 쉽게 올리지 못하는데 서로 약속하고 올리면 값이 같으니까 가격을 올리기 전처럼 팔릴 거예요. 다음, 음료수를 만드는 회사에서 가격을 마음대로 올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음료수 회사는 이윤을 많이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음료수 값을 올려서 많이 비싸지면 음료수를 사 먹는 여러분은 어떨 것 같아요? 뉴스와 관련된 인터뷰 내용을 들어보겠습니다.
정부에서는 이번에 음료수 가격을 올렸던 기업들을 처벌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음료수 기업 대표와 시민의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비자 여러분. 달콤 맛이 나는 음료수를 생산하는 비음료회사 대표입니다. 소비자 여러분들께서는 음료수 가격을 올린 우리 기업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기업은 돈을 벌어야 해요.
더 많은 이윤을 얻기 위해 가격을 올린 것이 도대체 뭐가 잘못이지요? 우리 기업들을 처벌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분들이 많으시네요. 그러나 자유로운 경제활동이 보장되는 우리 사회에서 이러한 기업들의 행동을 처벌하는 것은 명백한 잘못일 뿐만 아니라 경제활동의 자유를 침해하는 적절하지 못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에 사는 가정주부입니다. 비음료 회사 대표님 말씀처럼 우리나라에서는 자유로운 경제활동이 보장되지요. 하지만 아무리 자유로운 경제활동이 보장된다고 하더라도 공정하고 자유로운 경쟁이 이루어지지 못하게 방해하는 행동은 금지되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특히 서로 약속을 해서 가격을 올린 이번 기업들은 자유로운 경쟁을 방해하는 불공정한 행동을 함으로써 많은 소비자들에게 커다란 피해를 주었기 때문에 마땅히 처벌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음료수 회사 대표와 가정주부의 인터뷰 내용을 들었죠? 누구의 의견이 옳은지 여러분 자신의 의견을 말해보세요. 경제 전문가의 의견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하나의 기업이 시장을 차지하고 있는 상태를 독점이라고 하고 두 개 이상의 기업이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것을 과점이라고 해요. 이 둘을 합쳐 독과점이라고 합니다. 과점 형태의 기업이 서로 약속을 해서 경쟁을 하지 않는 것을 담합이라고 합니다. 몇 개의 기업이 담합을 하면 마치 기업이 하나인 것과 같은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러면 마음대로 가격을 올려받고 서비스를 제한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소비자들이 피해를 입게 되죠. 기업은 경쟁을 하지 않으니 더 좋은 상품을 만들지 못하게 되고요. 그래서 정부는 기업의 담합 행위를 법으로 금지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기업이 공정한 경쟁을 할 수 있도록 감시하고 불공정한 경제활동을 하면 공정거래법에 따라 처벌을 합니다. 기업은 품질, 가격, 다양한 서비스를 통해 경쟁력을 확보하고 이를 통해 이윤을 얻어야 합니다.
바람직한 경제활동을 하기 위해 기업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기업은 이윤을 얻어야 하지요. 그렇지만 이윤을 얻자고 소비자에게 피해를 주면 안 됩니다. 경제 전문가의 의견을 들으면서 기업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았지요? 여러분의 의견을 학습장에 쓰세요.
오늘 수업을 통해 기업은 어떻게 이윤을 얻는 것이 바람직할까 하는 질문에 대한 답을 할 수 있게 되었나요? 기업의 바람직한 경제활동에 대한 모든 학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했습니다.